절차, 경로를 통해서 대개 작가 타이틀이 쉽지는 않거든요. 아, 나도 글 쓸 수 있어. 나 작가야. 이런 단계 올려놔 주는 거 아니에요.
네.
어떻게 그거를 리드를 하셨어요?
그동안 저를 통해서 이런 전자책이나 공동저서, 개인저서 등을 책을 제가 내게 도와드린 분이 700분이 넘는데,
그렇게 많아요.
제가 우리도 왜 보통 사람들이 책을 하면은 이제 보통 개인저서 한 권을 생각하는데, 제가 처음에 접근한 분야는 전자책이었었거든요.
네. 어,
이제 전자책의 장점이 일단은 종이책보다 분량이 적어도 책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책을 처음 내보시는 분들이 접근하기가 좀 수월하고, 이제 분량이 적으면 이제 가격을 싸게 이렇게 하면 되고, 또 전자책은 이제 주제도 자유롭고 이런 뭐 출판비도 되게 저렴하고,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이 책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 접근하기 되게 좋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많이 전자책을 만들고 쓰는 방법들을 코치나 강의를 지금 5년째 이렇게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또 종이책을 내고 싶어 하시는 분도 많은데, 마찬가지로 또 개인저서 한 권 쓰려면은 분량도 많이 필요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이 또 들기 때문에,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해 놓은 게, 그러면 여러 명이 같이 이렇게 분량이나 출판비를 부담해서 공동으로 쓰자.
어, 네, 네, 어, 어, 아, 네,
그러면은 또 책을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 부담이 덜 하잖아요.
어.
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해서 정말 누구나 좀 부담 없이 책을 쓸 수 있는 이런 계속 환경을 만들어 갔던 게 이렇게 또 이제 일반인들이 또 많은 분들이 좀 책을 내게 도와드릴 수 있었던 이유 같습니다.
근데 저는 사실 전자책에 대해서 접근해보거나 여기 대해서 무식해요. 알지 못하거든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러면 전자책이 어떤 것이라는 거를 이제 사진으로도 나중에 조금 소개를 해 주시고 말씀으로 하신다면 전자책이 어떻게 읽어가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.
네네. 요게 이제 코로나를 저희 겪었잖아요. 이제 코로나 때부터 어떤 온라인 디지털 문화가 되게 이제 활성화가 되면서 이런 시장이 많이 커졌는데요.
그래요. 네. 예. 예.
말 그대로 전자책이라고 하면은 뭐 핸드폰이나 이런 태블릿 기기, 노트북, PC 같은